꿈꾸게 하시네. 암울한 시절, 암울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의 품에 안으시며 다시 평안 누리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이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손 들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의 새바람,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 주의 영 그 생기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이 땅에 하나님 영광 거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열방에 하나님 영광 비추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이 땅에 돈과 성, 이 땅에 돈과 선함과 부 가득한 죄악 용서하소서. 모든 우상들은 무너지고 주님만 높이는 나라 되게 하소서. 이 땅에 지친 모든 영성 저들의 아픔과 눈물 씻네 주님의 보혈 이 땅 치유하소서. 성령의 새바람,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 주의 영 그 생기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이 땅에 하나님 영광 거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열방에 하나님 영광 비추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한라에서 백두까지, 백두에서 땅의 끝까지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며 이 땅에 주님 교회 위에 하늘의 생기 부어주소서. 열방을 치유하는 주 백성 주님의 군대를 일으켜주소서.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 주의 영 그 생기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이 땅에 하나님 영광 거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열방에 하나님 영광 비추는 그런 나라가 되게. 성령의 새바람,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 주의 영 그 생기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이 땅에 하나님 영광 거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열방에 하나님 영광 비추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그런 나라가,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그런 나라가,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아멘. 이 땅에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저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 각자 각자 우리 모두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이 땅 가운데 나아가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의 임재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가 드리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우리와 한 번 더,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라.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우리와 우리와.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복음을 전키를 원하셨습니다. 어느 교회이든지 하나님의 귀한 교회로서 하나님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각자 각자도 각자가 있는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교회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바랍니다. 이 땅 위에 하나님의 교회 부르심을 따라 일어나 거친 광야 외치는 소리 거듭거듭 피어나. 성령이여, 성령이여, 이 세대를 향해 주의 진리를 선포케 하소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 우리 사랑 되게 하소서. 닫힌 문들아, 닫힌 문들아 열릴지어다. 모든 세대여 일어나라. 주 예수께 무릎 꿇고 경배드리세. 죽음 이기신 평화의 왕 성령이여 임하소서. 초대교회 역사 베푼 광명으로 모든 교회 일으켜 주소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 발하라. 승리의 길 높이 들고 임하라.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초대교회 역사 베푼 권능으로 모든 교회 일으켜 주소서. 일어나라, 빛 발하라. 승리의 길 높이 들고 전진하라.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주님 오실 길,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주님 오실 길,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성령이 충만한 예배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제 다시 새 생명 얻은 자입니다. 참으로 그러나 하나님, 참으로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는 저희를 용서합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하나님을 비난하는 자 됐음을 용서해 주시고, 그러나 다시 주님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시 나와 주님께 예배드리오니 아버지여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는 예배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것들은 모두 물러가게 하시고 악한 영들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예배하는 예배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떠한 환경, 어떠한 상황, 어떠한 몸의 상태, 어떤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라도 다 물리쳐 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인 자들로 주님을 온전히 높여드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을 이기고 우리에게 자유를, 승리를, 구원을, 영생을 주셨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고 확신하는 주의 백성들 나와 예배드리오니 홀로 영광 거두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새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교독문은 136번 성령 강림 2번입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성과 여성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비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홍지영 사모님 기도 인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 수영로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들의 섬김과 헌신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 동안 세상 속에 살면서 주님을 부인하지는 않았는지, 빛을 잃고 소금의 짠맛을 잃고 살아가지는 않았는지 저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선한 영향력으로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저희를 돌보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저희의 생각대로 하지 않도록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일이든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기도하고 인내하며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혼란스러운 이때에 주님께서 이 나라를 붙드시고 지켜주셨음을 믿습니다. 새로운 대통령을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라를 생각하며 국민들을 섬기는 참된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민들의 나누어진 마음들이 다시 한마음이 되게 하시고 경제가 회복되며 평안하고 살기 좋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이끄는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한마음 한뜻으로 나라를 위해 헌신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다음 세대들이 악한 영과 문화에 끌려가지 않고 여러 가지 중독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 다음 세대들이 건강하고 참된 문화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계 곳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음 들고 세계 곳곳으로 흩어진 선교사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며 가족들도 지켜주시옵소서. 그들의 부족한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로 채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온전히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쟁과 기근, 지진으로 고통 속에 있는 나라에 하루속히 평화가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세워진 동성가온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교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동역자들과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함께 기도하며 예배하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신 은혜 감사하며 앞으로도 함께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실족하지 않고 기쁨으로 예배의 자리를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이끌어가시는 목사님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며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 움직이는 운동력 있는 말씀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의 기도 제목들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사랑받고 인정받고 칭찬 듣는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전하십니다. 사람의 모습은 감춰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살아 움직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191장 부르시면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박수 치면서 할까요? 내가 매일 기쁘게.